샬롬. 날마다 말씀 따라를 통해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7장 24절부터 27절 말씀을 본문으로 납세는 성도의 의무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예수님은 성전의 주인이십니다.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갈 때 성전세를 요구하는 사람들을 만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세금을 낼 필요가 없으셨지만 사람들이 실족하지 않도록 성전세를 내게 하셨습니다. 납세는 백성의 마땅한 의무이자 책임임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이르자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와서 너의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며 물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납세에 대해 도리어 반문하셨습니다. 세상 임금들이 관세와 국세를 자기 백성에게서 받느냐 이방인에게서 받느냐. 베드로가 타인에게서 받는 것입니다 라고 대답하자 예수님은 아들들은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지만 사람들이 실족하지 않도록 물고기를 잡아 그 안에 있는 한 세겔로 세금을 갖다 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모든 백성이 납세의 의무를 가지고 있었지만 왕의 가족에게나 권속에게는 면제하여 세금을 부과하지 않았습니다. 성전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의 집입니다. 아버지의 집인 성전에 거하신 아들은 아버지와 더불어 성전의 주인입니다. 따라서 성전세를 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이 이 일로 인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 성전세를 내도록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이 성전세를 내지 않는다면 사람들은 비난하며 멸시하고 배척할 빌미로 삼으려고 하는 악한 마음을 품게 됩니다. 금전적인 것으로 인한 불필요한 오해와 충돌을 피하게 하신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영의 사람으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서 살아가야 하지만 동시에 이 땅에서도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해야 합니다. 납세는 국민의 의무이고 이와 같은 물질의 문제로 세상 사람들의 비난을 받는 일은 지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주신 물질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